Day of work He's screwing up on us too because we're oh that poor lady that fell today up you know right so it's like because a very it's like a private view <laughs> I'm going to go help our uncle at his restaurant, everybody go visit, bragg free. Yeah. 보내드릴 아, 있기 때문에 해요아 oh, 삼촌 머리 너무 이상하지 않니? 기는브크에 있는 <목소리> 크릭스 비스토라고 저희 삼촌 식당이고요. 한국이랑 약간 <목소리> 웨스턴 그런 멀지 <목소리> <멋지게> 돼 있는데 <목소리> <목소리> 많이들 와주세요. 추다이추이 n d t o 너무 힘들지만 청소하고 햄버거 사서 갑니다. 이사 후 먹는 No the season is so good. It's so good, right? It's like apparently a really old it's snack. You get a really old You remember the Korean snack? It's a little circle you put in your fingers. 아아 kind of uh, 아, 짱구 oh, 짱구 kind of like 아그 코팅이 그래서 자 고려 봤을 수 있네. Maybe it s the corn part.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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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This, this is really dangerous. I know you c a n continuously eat it. This is a good bar you know, like, yeah. s well n yeah, like a White wine? Too, exactly. 결혼하기 복잡하네. 차로 주방이 너무 좋은데 요리 못 하는 상황이에요. 그래서 약간 이런 프로즌 푸드를 잔뜩 사와가지고 오늘 저녁은 숙박해치워보려고 해요. 퇴근하고 왔고 너무 피곤한데 약간 사온 거지만 저만의 터치를 조금씩 넣어가면서 하고 있습니다. 그 생크면은아생크가 다섯 개지? 그럼 파이브 치즈 파이브 치즈 피자에다가 이 페스토를 집에 있는 거 올렸고요. 그 다음에 이거 보이시는지 모르겠지만 이냉동 윙도 굽고 있고 여기 보면 이 샐러드 키트를 오빠가 사왔는데 파스타를 삶아가지고 이거에다가 샐러드 파스트를 만들 거예요. 구운 이탈리안 소시지를 잘라서 파스타에 어, 스파이스랑 오일이랑 섞어놨어요. 여기다 샐러드를 해서 비빌 거예요. 이렇게 파스타를 샐러드랑 버무려주면 완성. 짠, 피자 완성. 꿀템 페퍼 치킨 윙. 재현이도 같이 와서 먹습니다. 이분은 이따가 와뵙게 될 거라고 물어보신다고 하셨는데 커피 마시고 복귀 중 날씨가 엄청 여름이다 엄마 왔다고 올해 웬일로 아아를 잘 뽑았냐 얘네 맛있겠다 결혼식 가 와우, 엄마. <웃음> <웃음> 내가 만든 카레냐 s a s k a t c h